4월 16일 금요일 저녁 7시 40분 지나고 있습니다. 여기는 경주에 있는 금장교 사거리입니다. 12시 방향에 더불어민주당 누구죠 저게? 정다은이라는 사람이, 제가 알기로 나이가 그렇게 많지 않은 여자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4.16 세월호 7주기 기억 진실 안전한 나라 이렇게 문구를 걸어놨습니다. 역시 글씨체는 간첩 신영복 글씨체를 써놨습니다. 과학입니다. 노란리본, 간첩 글씨체, 참 큰일입니다. 한쪽에서는 보수도 아니면서 보수정당인 척 표를 긁어 모아가고, 또 그 반대편에서는 뭐가 뭔지 천지를 모르고 깨춤을 추는, 자기가 종북인지도 모르고 종북 성향을 하고 있는지도 모르고 까불어대는 그런 정당이 또 있고, 진실을 자꾸 밝히자는데 과연 <laughs> 진실은 무엇인지 모르겠습니다. 일본으로부터도 30차례 넘게 사과를 받았으나 진정성 있는 사과를 하라고 계속 그렇게 하듯이 자기들 원하는 대로 계속 하는데도 계속 진실을 추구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대구 지하철 참사에 대해서 과연 저렇게 했습니까? 대단하지 않습니까? 남의 슬픔을 빨아먹으며 자라나는 정치인이 과연 정치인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